안녕. 안녕, 안녕. 코로 숨이 안 쉬어져. <laughs> 코로 숨이 안 쉬어져. 안녕. 그리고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약간 속삭이면서 말해야 돼요. 속삭이면서 말해도 들리나요? 진짜 개심각하게 아픈데 <laughs> 글로는 못 쓰겠어가지고 결국에 엄마 아빠, 엄마 아빠도 알게 됐어. 왜냐면 병원비가 검사비가 많이 나왔기 때문이죠. <laughs> 근데 코로나랑 독감을 같이 검사를 했는데 두 개가 다 나온 거예요. 개 레전드. 네. <laughs> 숨차. <laughs> 근데 독감은, 독감은 금방 나을 수도 있다 그랬어. 아직 초기라서. 근데 코로나는 약이 따로 없대. 그래서 그냥 해열제 먹으래. 부모님 여행 갔는데 <laughs> 아니, 여행 갔는데 내가 전화해가지고 이런 소식을. 안녕, 안녕. 아니, 오늘 내일 가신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나 억울한 거, 나 요새 알바 갈 때 뭐야 알바 갈 때 화장 안 해가지고 맨날 마스크 <laughs> 쓰고 다녔는데 근데 왜 둘 다 걸린 거야? <coughs> 아니 말도 안 돼. 알바 가서 계속 쓰고 있었지. 아 어디 나가지도 않는데. <laughs> 나 병원 가서 울었어. <laughs> 병원 가서 아예 오픈 시간에 일부러 새벽에 잠이 안 와서 아파서 깨있다가 오픈 시간에 갔는데 파티는 이십일 일이었는걸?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아. 몰라. 아무튼 걔는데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이랬는데 저, 저 쓰러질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러면서 갑자기 앙앙 하면서 울어버려서 예, 나한테 진정하고 수액을 놔줄 테니까 막 그러는 거야.
아, 면역력이 쓰레기가 됐나봐. 나 입 안도 지금 다 헐었거든요. 그래서 아니 근데 그래서 밥도 잘 못 먹겠고 그거임. 코로나여서 그런지 아니 맛이 잘 안 느껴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, 나 어떡하지? 그냥 그냥 파티가 이렇게 하고. 아니 이십일 일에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와서 그렇다고? 개 구라 말도 안 돼. 근데 왜 아무도 나 빼고 아무도 그런 소식이 없음? 같이 간 사람들한테도 내가 막 아, 나 미친 걸렸어요 했는데 왜 아무도. 아니면 대중교통 같은 데서 걸렸나? 모르겠어. 아무튼 그랬는데 링게를 다 맞았는데 갑자기 이제 나가라는 거야. 당연함. 약을 다 맞았음. 근데 내가 <laughs> 저 너무 아픈데 누워있으면 안 될까? 이래가지고 그냥 누워있었어. 그래서 거기서 잤어. 병원에서 거의 그분들 그 거의 거의 한 두 시간? 두 시간 잔 듯? 다 맞고 나서도. 아무튼 다행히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랬다네요. 근데 진심 나 되게 자주 아픈 것 같은데 이번 연도에. 이번 연도 들어서 제일 아픔. 미친 것 같아. 나 진짜 저 죽나요? <laughs> 그래서 나 진짜 그 의사 선생님이 그 두 줄 뜬 거 두 개 보여줄 때 둘 다 걸리셨는데요? 이래가지고 엥? 저 죽나요? <coughs> 아니 내년까지 아프면 아니 나 이거 새해 액땜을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. 이건 아니야. 그래 나 저녁을 먹어야 약을 먹을 수 있잖아요? 근데 근데 저녁이 안 먹고 싶어. <laughs> 별로 먹고 싶은 게 없어. 배도 안 고파. 뭐 먹지? 죽, 죽 근데 죽 먹으려면 시켜 먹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그게 바이러스 hot place 맞아요. <laughs> 랜선 가는데 어떡해? 근데 글씨를 쓰는 게 너무 머리가 아픈 거야. 그래가지고 차라리 켜놓고 나 지금 눈을 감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말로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 그랬음. 우아사는 <clears throat> 진짜 과학이야. 아니 미안한데 보고 있어. 채팅.
어, 어, 누가 나 대신 죽 좀 시켜줘. 아, 미친 것 같아. 근데 뭐야. 그래서 원래 학업 파티 가기로 한 것도 다 취소하고, 예, 뭐야. 언니, 나, 나, 나 독감과 코로나 동시 감염의 신화를 이뤘어. 이랬더니, 뭐? 뭐? 하면서, 우리 빼, 너 빼고 가서 미안해. 막 이래가지고, 아니야, 괜찮아. 이러면서 감동 대화했어. 이백일 호 맞지? 너무 아닌데? <laughs> 삼십구 점 사 지금 체온이에요. 계속 저기서 잘 안 떨어져. 아, 이거 집에 체온계가 있거든요? 엄마 아빠가 예전부터 집에 있던 거도 그냥 나츠 줬어. 나츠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너가 그냥 가지래. 아, 삼십구 점 삼 도인데요? <laughs> 저 죽나요? 삼십구 점 이 도, 삼십구 점 삼 도. 이거 죽나요? <laughs> 아, 나 이러니까 점점 내 세포가 파괴되고 지능이 낮아지는 거야. 이거 어떡해. 어떻게 해야 돼? 왼쪽 귀가 삼십구 점 이 도야. 해열제 먹었어요. <laughs> 근데 열이 안 내려. 아닌가? 이제 다시 오를 차례인가? 아까 한, 아까 한 세 시쯤? 세네 시쯤 먹었는데. 아, 아, 그래서 엄마 아빠 여행 갔을 때잖아. 그래가지고 최대한 뭔가 걱정시키기 싫어가지고 이따가 도저히 검사비만 사만 오천 원 나오는 거 <laughs> 내 돈으로 못 내겠어가지고 엄마, 아, 너무 아파서 병원 왔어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냥 엄마가 왜 이걸 말 안 하냐고 진작에 이러면서 뭐라 했어. 죽겠다. 죽겠어. 아, 애기씨가 죽을 끓여오면 좋겠어. 강아지였으면 지금 벌써 참치죽을 끓여줬겠지?
밥을 <laughs> 밥을 먹어야 약을 먹지. 아, 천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살아있어. 살아서 생존신고 하러 왔어. 일단 강아지 밥부터 주죠. 이미 많은 사람. 네, 잠은 잤는데 뭐야? 아, 나 그래가지고 아니 잠을 어떻게 잤냐면 어제 새벽 내내 잠이 잘 안 와가지고 깨있다가 잠들었다가 한 세 시쯤 잠들었다가 아니야 아니야. 아, 여섯 시에 눈을 떴어. 몸이 부서질 것 같은 감각과 함께 근육통이 <clears throat> 너무 심해가지고 여섯 시에 으아 이러면서 깼다가 병원에 갈지 말지 고민을 한 두 시간 정도 하다가 <laughs> 내 병원을 갈지 응급실을 갈지. 근데 뭔가 이걸로 응급실 가기 너무 엄살 같은 거야. 아, 근데 뭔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생각을 더 하면 할수록 더 아픈 거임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고민하는 시간에 그냥 응급실 갔겠다 이러면서 어떡하지? 말하다가 삼십구 점 사 도 뭔 엄살이야. 아, 나 죽겠, 나 죽겠어. 아, 나 눈물이 나. 아, 자동으로 눈물이 나. 저보다 높으면 사망임? 그치. 아니, 내 세포가 녹는 것 같아. 아무튼 그랬어. 근데 그냥 일반 병원 문 열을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그길로 갔어. 오픈 시간 맞춰서. 그래가지고 나 음고씨한테 나 아파. 오픈 시간 맞춰서 병원 가는 중 이랬더니 음고씨가 그거 맞춰서 병원 가는 정도면 진짜 개 아픈 건데 죽지 마 말했어. 그거 오픈 <laughs> 태훈이가 왜 사십이 도까지밖에 없는 줄 알아? 나 죽, 나 죽나 봐. 아, 눈물 나. 근데 우리 집 개판인데 이거를 치워야 된다는 게 너무 거짓말 같아. 아니 이 점 육이나 더 올라야 죽는 거 아니야? 괜찮. 그래 맞아. 콧물이 너무 아니 그 코가 막혀가지고 <laughs> 코가 너무 막혀서 약간 잠이 잠 잠이 괴로워. 그 내가 카페에 올린 강아지 코 고는 영상 같아. 그거처럼 됐어. 그 강아지 진짜 귀엽죠?
아니, 그걸 먹어도 밥을 안 치는 거 아니죠? 예. 말은 잘하네. 그러게, 나 분명히 아까까지만 해도 거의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는데 막상 켜니까 말이 나오네. 뭐임? 약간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. 내가 이제 말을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. 화장실 갔는데 뜨거운 오줌이 나왔어. 진짜 안 궁금하시겠죠, 이런 거? 정말 미안합니다. <laughs> 너무 뜨거. 아, 그래가지고 내가 고양이가 너무 고양이가 그 사람 바이러스는 당연히 고양이한테 안 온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고양이를 이렇게 안았는데 고양이가 <laughs> 털이 고양이 털에 내 온기가 남아서 너무 뜨거워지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이러다 고양이 익을 것 같아서 <laughs> 내려놨어. 고양이가 시원했어. 고양이가 차가웠어. <laughs> 그래서 물수건 대신에 고양이 안았어. 열나리게 다 벗고 환자한테 환자한테도 이런 얘기 미친 미친 거 아니야. 애기씨가 도망갔어. 어, 애기씨가 핥아줬어. 근데 진짜로. 콧물이 줄줄. 아, 미친 것 같아. 애기씨가 핥아줬어. 벤시도 물어봐야겠다, 거. 꺼져. <laughs> 제발, 제발 꺼져. 아, 너무 아파. 아, 웃는 건지 우는 건지도 모르겠다. 진짜 꺼져. 아, 나 코가, 코가 이상해. 미친 사람 같아. 아니, 그리고, 그리고, 눈물이 계속 나. 그리고, 아니, 너무 추운 거야. 전기장판을 틀어도 너무 추운 거야. 그래가지고 전기장판을 올렸더니 내 몸이 더 뜨거워지고 맞불 작전 같은 거야. 너무 너무 뜨거워.
아유, 그거 말고 나도 안 되겠다. 아, 아 미친. 아, 아, 내 망가진 것 같아. 이게 추더라도 버텨야 된다고? 그래? 어머야. <laughs> 다리, 다리에 힘 풀려서 넘어졌어. 겨울 화상을 조심하자. 애기. 아, 고양이가 너무 시원해. 다시 누워야겠다. 아무튼 이런 상태예요. 도움이 되셨나요? <laughs> 도움이 되셨나요? 안기질 않아, 나한테. 아, 밥을 먹어야겠어. 뭐 먹지? 아, 미친 것 같아. 왜 이렇게 자주 아프냐? 죽 먹을까? 죽 내가 끼려야 되는데. 근데 집에 계란이 없어. 그래서 계란죽을 못 끼려. 아, 감사, 감사합니다. <laughs> 목소리 왜 이래? 이명희 환자님 만원 감사합니다. 나 왜 이거, 이거 미친 것 같아. 내가 뽀뽀를 해줄게. <laughs> 아, 죽겠다. 아, 꿈이지. 어, 해롱해롱. 옮겨 조금씩 나눠 가지면 덜 아프지 않을까? 죽 끓여서 다 먹고 화상 입으려고. 그러면은 일일구 불러야 돼. 일일구 부른 김에 구급대원 분들한테 우리 집도 좀 치워달라 <laughs> 해야 돼. 우리 집 지금 너무 땅바닥에 옷이 많아. 마구 할까요, 뽀뽀? 안, 웃, 안 웃는 것 같아. 나에도 엠빵이야, 코로나도 엠빵이? 어, 그리고 A형 독감도 엠빵이야. <laughs> A형 독감도 있어. 원하는 대로 가져가. 미친, <laughs> 미친 거.
아니 왜 나만 걸리는? 아니, 아 갑자기 춤 나오고 그래. 왜 나만? 나 오늘도 알바 못 갔고 내일도 알바 못 가겠다고 연락했어요. 사장님이 아니 근데 사장님이 어떻게 <coughs> 관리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왜 열한 시에 출근인데 이제 여덟 시쯤 저 열이 너무 나서 못 가겠어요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안 보시는 거야. 그래서 좀 있으면 보겠지 하다가 내가 차에 잠들었어. 그래가지고 오후 한 세 시쯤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나츠씨 오늘 왜 안 나왔어요? 오늘 안 나갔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제가 카톡 여덟 시에 보냈는데 사장님이 자고 계실 것 같아서 따로 전화를 안 했는데 혹시 못 보셨어요? 이랬더니 아, 아 그럼 오늘 안 나오신 거구나 막 이러는 거야. 아니 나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안 나가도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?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무인이잖아. 그래가지고 근데 어차피 평일 내 목소리 왜 이래? 어차피 근데 평일 오전 업무는 혼자 보는 거니까 다행히 지금은 나츠가 월화수에 적응할 수 있게 다른 한 명이랑 같이 하는 거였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좀 그나마 그나마 좀 마음이 괜찮았어. 안 그랬으면 좀 신경 쓰였을 때. 이해가 되냐? 나 말하고 나 말 잘하고 있어? 내가 하는 말 이해가 돼? 그래? <laughs> 근데 잘 그래, 내일도 안 나간다 했어. 그냥 사장님이 내일 나올 수 있냐 해서 아 그냥 다음 주에 나가면 안 될까요? <laughs> 이랬는데 내 목소리 이미 이래가지고 <laughs> 사장님이 어 다음 주에 나와요 다음 주에 뭐 이랬어. 말해서 저리 이렇게 잘 나 물에 빠지면 입 만들 때. 아 쏘리. 아 미친 미친 거. 일단 나트 근데 너무 너무 구라 같은 거야. 너무 공지를 쓰는데 너무 구라가 <laughs> 제가 코로나랑 <laughs> A형 독감을 같이 걸려서 방송을 못하겠어. <laughs> 너무 구라 같은 거야. 아, 근데 이 상황이 너무 거짓말 같고. 근데 아파 뒤지겠어. 아, 아. 평소에 되니까 납득했다고요? 아, 진짜 코로 숨이 안 쉬어지냐.
자, 일단 죽을 시켜야겠어. 저녁약을 먹어야겠어. 내 점심에 점심에 주먹밥을 주먹밥을 먹었는데 맛이 잘 안 나는 것 같은 거야? 근데 이게 코가 막혀서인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인지 모르겠어. 세 가지도 같이 걸리나? 그러면 죽을 듯. 아, 진단서 떼려고, 나 너무 기록적이어서 떼려다가 돈 들길래 안 했어, 그냥. 코로나 때문일 수도 있어. 나 예전에 코로나 유행할 때 내 맛이 안 느껴졌었는데. 근데 나, <laughs> 나 이렇게 말하는 게 바보 같지? 맛이 안 느껴졌는데 <laughs> 코가 너무 막혀. 근데 그때도 격리당해가지고 고양이랑 베란다 하나를 두고 경도와 징겨 노래를 했어. 아, 목이 아파 이제. 코아 코아야 안녕. 나체 바보 아니다. <laughs> 야, 나체 바보 아니다. 나체도 나체도 지능이 있어. 인간이야. 목이 너무 아파요. 아, 진짜 아침에 너무 무서웠어. 이대로 이대로 죽는 건가? 주문 시키자고. 아직 안 시켰는데. 근데 뭐 먹지? 전복죽 먹을래. 전복 전복죽 먹을래. 아, 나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? <laughs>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? 아니, 열이 너무 많이 나. 아, 무슨 얘기였지? 아, 갑자기 나한테 계좌로 돈이 개 많이 들어온 거야. 그래가지고, 에? 내가 돈이 이렇게 들어올 데가 없는데 도대체 이게 어디서 들어왔지? 하고 봤는데, <laughs> 내 돈이라고? 아니야. 근데 그 입금자명이 나츠 이름인 거야. 그래서 내 계좌에서 어떻게 돈이 빠져나가서 이쪽으로 들어왔지? 했는데, 알고 보니까 지금 십이월 말이잖아요. 적금이 만료된 거였어. <laughs> 저 일월 달에 된 적금이 만료된 거였어. 근데 난 땅에서 솟아난 건 줄 알고 기분이 좀 좋았어. 근데 결국 내가 냈던 돈이었던 거임. <laughs> 병원비 아빠 돈으로 냈어.
그러니까 미래의 나체가 나에게 주는 선물인 줄. 그래, 이자 붙었으니까. 아프시 아주 죄송한데 적금 타셨으면 부기 하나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외면, 외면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아프지 마. <laughs> 아프지 마. 바이바이. 내가 죽을 것 같으면 다시 연락할게. 일일구 불러달라고. <laughs> 아유, 잘 자. 안녕.